전세계 최초 생선 과일 주스. 사랑하고 존경하는 유튜버 펭수를 위해서 주스를 만든다. 근데 펭귄이 과일을 안 먹어. 주먹이 생선이다. 그럼 생선으로 뭐 주스를 만들어? 자, 진짜 대박이다 진짜. 펭귄이야 펭귄. 짜잔. 일단 백도부터. 복숭아도 약간 깨물어 먹는 느낌. 황도 맛이야. 노란색에서 황도, 흰색에 가깝다고 백도. 꽁치 통조림은 개봉을 하고 제조 과정에서 들어갔던 모든 뭐 방부제나 여러 가지들을 15분 동안 좀 둔 다음에 그 다음에 사용을 하면 아주 좋다고 합니다. 전세계 최초 펭수를 위한 생선 과일 주스를 맹글어 보겠습니다. 와! 어우, 비주얼은 무슨 라떼나 초코 쉐이크 같은, 아, 우리 펭수가 좋아할 만한 색깔. 아, 오, 펭수야, 맛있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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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 안 하고 무슨 상상도 못한 맛인데? 한번 드셔보세요.
쥐포 맛이 되게 나.
시음을 해본 결과 쥐포 맛이 난데 괜찮네. 자, 요거 한 잔과 그리고 펭귄 백도 황도를 가지고 너랑 나랑 같이 맛있게 마실 수 있는 건강한 주스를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 일단 황도 백도를 하나 넣고 일단 달고 비주얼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으니까 사랑은 펭수를 위한 거니까 펭수를 생각하면서 딸기 두 개를 넣어볼게요. 넣어보고, 펭수야, 너 얼음 좋아하지? 그래서 얼음을 준비했어. 어? 어? 조명 때문에 굉장히 희한하네? 색깔이 투톤, 쓰리톤이야. 아, 시원하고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남은 과일들을 또 조합을 해서 왔다 갔다 엉망진창이긴 하지만 전혀 안 어울릴 것 같은 파인애플 애플 조합을 해볼 텐데 안 어울릴 수도 있다. 뭐 안 어울린다는 아니고, 왜냐면 복숭아가 아무래도 오렌지 계열이랑 좀 어울리지 않을까.
의외로 사과 맛이. 아, 근데 아무리 봐도 약간 이 한라봉이 들어갔을 때 맛 느낌이 좀 괜찮았던 것 같은데, 백도와 한라봉의 만남! 단성물을 딱 잡아주는 한라봉. 한라봉 맛이 좀 강하긴 하지만 그래도 백도가 갖고 있는 약간 거친 느낌의 식감이 딱 잡힌다고. 펭수가 마셔야 될 주스니 고가의 석류를 한번. 기다려라 나와 기다려라. 아, 색깔은 진짜 어떻게 이런 색깔이 나오지? 무슨 주스가 아니잖아. 그냥 요플레 먹는 거야. 펭수야, 꼭 주스가 아니어도 되잖아. 죄송합니다. 주스를 만들어야 되는데 무슨 요거트를 만들어서 먹는. 색깔도 너무 이쁘고 약간 뭐 죽 같은 느낌이지만 과연 이게 지금 주스로 만들어졌을 때 어떤 색깔이 변형될까? 아니면 뭐 맛은 비슷하겠지만 어쨌든 주스화 시켜서 다시 한번 도전! 펭수야! 너를 위한 나의 열정이야. 뭐 이런 걸 다 단단한 얼음을 사와가지고 하게 만드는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와, 그래도 이렇게 주스화가 <laughs> 아, 확실히 얼음을 넣으니까 많이 나오네. 물론 얼음이 들어갔기 때문에 당도는 약간 떨어지고, 오, 이거 봐. 이거 되게 웃긴다. 이 색깔이 막 얼룩달룩이야. 근데 진짜 이뻐. 아, 시원한데 아이고 맛은 아까보다 떨어진다는 거. 다시 한번 도전! 또에 시럽을, 이건 어차피 우리 펭수가 먹어야 되는 주스니까 펭귄 백도 애기 조금만 섞어보겠습니다. 아, 왜냐면 이 색깔을 버릴 수도 없고 이 맛도 확실히 아까 맛이 덜했던 게 이제 가미가 되면서 석류의 맛도 나고 백도 거친 느낌의 약간 그 백도 맛도 이제 돌아왔다. 펭수야, 뭐 네가 또 뭐 유튜버로서는 굉장히 핫한 흐름을 타고 있지만 한때 나도 이 SNS를 뜨겁게 달구었던 적이 있었단다. 너와 직접 만든 이 주스로 같이 한잔 마시고 싶어. 내가 너를 위해서 정말 다른 데서도 안 하는 이벤트를 한번.
예나 선정이 딸이에요.
펭수야.